지난 주일은 어머니날 어버이 주일로 지켰습니다. 엄마의 등이라고 하는 동요를 나누면서 어거스틴과 그의 어머니 모니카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 이 모니카의 엄마의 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죠. 모니카가 어느 주교에게로부터 듣게 된 말, 눈물의 자녀는 결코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말을 통해서 엄마 모니카의 등은 자녀를 위해 눈물로 기도하는 모습이었음을 나누었습니다. 오늘은 어거스틴의 고백록 한 꼭지를 같이 읽으며 함께 묵상하고자 하는데요. 고백록 9권 12장에 나와 있는 이야기입니다. 이 장면은 어거스틴의 어머니 모니카의 죽음 이후에 그녀를 애도하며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고 기도를 드리는 내용입니다. 나는 어머니의 눈을 감겨드렸습니다. 말할 수 없는 슬픔이 나의 마음에 북받쳐 올라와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. 무엇이 나를 이렇게도 심히 슬프게 만드는 것입니까? 그것은 어머니와 함께 지내왔던 그 귀하고 정든 나의 생활이 갑자기 정지된 데서 받은 새로운 상처 때문이었을 것입니다. 그러나 어머니가 마지막 병석에서 해주신 말씀은 나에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어머니는 자식된 도리를 다하며 시중을 들고 있는 나를 어루만지시며 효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리고 어머니는 일생 동안 내 입에서 자기를 향해서 던진 심한 말이나 욕설을 들어보지 못했다고 칭찬해 주셨습니다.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, 그러나 내가 어떻게 어머니에게 드린 나의 효도를 나를 위한 어머니의 정성어린 노고에 감히 비교할 수 있겠습니까? 이제 그러한 크신 어머니의 위로가 없어졌으므로 내 영혼은 상처를 받았고 어머니와 하나가 되어 살았던 나의 생명은 찢어진 듯 했습니다. 나는 온종일 남몰래 느끼는 슬픔에 못 이겨 괴로운 심정에서 당신께 내 슬픔을 낫게 해주시리라고 힘껏 기도했습니다. 그러나 당신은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다. 당신은 나로 하여금 인간 영혼이 진리의 말씀으로 양육된다 할지라도 습관의 힘에 얼마나 많이 좌우되고 있는지를 이 한 가지 사실만을 통해서도 알게 하셨습니다. 홀로 침대에 누워있노라니 당신의 종 암브로시우스 주교가 지은 좋은 시가 내 마음에 떠올랐습니다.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, 당신은 하늘을 다스리시는 분, 낮을 아름다운 빛으로 옷 입히시고 밤을 편안한 잠으로 덮으십니다. 피곤한 팔다리 쉬게 하시고 다시 새 힘 주어 일하게 하십니다. 마음이 지칠 때 일으키시고 슬퍼 괴로워하는 마음 풀어주십니다. 그때 당신의 여종에 대한 옛 생각이 점점 내 마음에 되돌아와서 나는 당신의 면전에서는 경건하게 사셨고 우리들에게는 부드럽고 친절하게 대해주셨던 어머니를 회상하게 되었습니다. 내 눈앞에서 세상을 떠나신 어머니를 위해 내가 잠깐 울었던 것을 잘못이라 생각하여 그가 나를 비웃지 말게 하소서. 그 어머니는 내가 항상 당신 앞에서 살도록 나를 위해 얼마나 오랫동안 우시었습니까? 그러므로 그가 넓은 사랑을 가진 사람이라면 나를 비웃지 말고 오히려 모든 기독교인들의 아버지가 되신 당신 앞에서 지은 내 죄에 대해서 울어주어야 합니다.
나의 주님, 나의 하나님, 내가 말과 마음과 글로 섬기고 있는 나의 형제들인 당신의 종들, 당신의 자녀들, 그리고 나의 스승들에게 감화를 끼치소서. 또한 내 고백록을 읽은 많은 사람들에게도 감화를 끼치소서. 그들이 이 책을 읽고 당신의 여종 모니카와 그녀의 남편이었던 파트리키우스를 당신의 제단에서 기억하게 하소서. 내가 어떻게 하여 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는지는 몰라도 당신은 이 두 사람의 육신을 통하여 나를 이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습니다. 이제 그들이 경건한 마음으로 이 두 사람, 즉 이 무상한 세상에서는 나의 부모님이 되고 어머니가 되는 교회와 아버지가 되시는 당신 안에서는 한 형제가 되며 당신의 백성들이 출생시부터 그것을 향해 한숨 쉬며 순례를 하고 있는 저 영원한 예루살렘에서는 같은 시민이 되는 이 두 분을 기억하게 해주소서. 그럼으로써 어머니가 임종시에 나에게 부탁했던 그 요청이 내 개인의 기도를 통해서보다는 내 고백록을 읽을 많은 사람들의 기도를 통하여 더 풍성하게 이루어지게 하소서. 모니카와 어거스틴 서로를 향한 눈물의 대화가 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작년 사순절 음악 묵상 중에 이 세상의 모든 것 다 주고 싶어라고 하는 동요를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. 이 노래의 가사를 한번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. 이 노래는 엄마와 아이의 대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1절은 엄마의 말이고 2절은 아이의 말입니다. 먼저 엄마의 노래입니다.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론 마음 아프고 때론 눈물도 흘렸지. 사랑하기 때문에, 사랑하기 때문에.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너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 환하게 웃을 테야. 햇님보다 달님보다 더 소중한 너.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주고 싶어. 그리고 아이의 노래가 이어집니다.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드릴게요. 나를 가장 사랑하신 예쁜 우리 엄마. 때론 마음 아프고 눈물을 흘리게 했지만 엄마 정말 사랑해, 정말 사랑해요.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루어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. 엄마를 생각하면 왜 눈물이 나지? 이 세상에 좋은 것 모두 드릴게요. 엄마 사랑해요. 엄마와 아이 서로를 사랑하기에 서로를 위해 눈물을 흘리는 그런 관계인 것이죠. 엄마의 등을 우리가 본다면 우리의 등도 엄마를 위한, 또 아빠를 위한 기도의 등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. 모니카가 어느 주교에게 들은 말처럼 눈물의 자녀는 절대 망하지 않는다는 그 말처럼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우리 엄마, 아빠, 부모님을 향한 사랑을 이 눈물의 기도로 채워보면 어떨까요?